반갑습니다. 칼맛나는 TV입니다. 자, 오늘 보여드릴 고기는 자, 감성돔입니다. 또 자연산 감성돔. 이 녀석이 <laughs> 제가 이제 주말 장사는 마쳤는데 이게 못 버틸 것 같습니다. 제가 내일 쉬는 날인데 요 녀석 아끼면 또 똥 될 것 같아서 오늘 들어온 자연산 감성돔입니다. 요 한 마리는 거의 5자 가까이 되고 키로 무게가 1.8kg, 그 다음 뭐 상태 좋은 것도 뒤쪽에는 1.3kg, 그 다음 1kg짜리 두 마리, 요렇게 네 마리 받았는데 한번 이제 감성돔 시즌이 왔으니까 자연산 현상가 사장님께 자연산을 좀 받아서 한번 팔아보겠습니다. 사이즈가 보자. 니가 올라와봐라. 자, 5자는 택도 없네요. 5자는 택도 없고 한 46, 7 되겠습니다. 무게는 어제 달았을 때 1.8kg. 자, 이 자연산 어렵습니다. 이 네 마리 받아서 지금 한 마리 또 죽어서 한 마리 출근하니까 죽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녀석은 우리 알바생 또 집에서 요리해 먹는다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바꿨습니다. 자, 요거 좀 데미지가 어제 좀 적응을 할 것 같더니 하루 만에 바로 이래 돼버리네요. 어제 제가 봤을 때는 수족관 물갈이 물 청소한다고 청소를 하고 물갈이를 해서 더 데미지를 먹은 것 같습니다. 저 녀석 좀 수족관에 널널하게 넣어놔야 되는데, 어제 또 고기 욕심에 밀락동 가서 고기를 너무 많이 떠오는 바람에 참돔한테도 치이고 뭐 어쩔 수가 없죠. 또 이런 기회에 이런 사이즈의 자연산 감성돔을 먹어보는 거죠. 오늘 또 한 마리 잡았는데 1kg짜리를 한 마리 잡았었는데, 와, 1kg짜리는 지금 내장 안에 기름이 정말 많더라고요. 그 다음 살 안에도 뽀얗게 기름이 올랐고.
자, 한번 칼맛나게 작업해 보겠습니다. 오늘 통영에서 올라온 따끈따끈한 녀석입니다. 멋지죠? 자, 빵 한번 보십시오. 아, 야, 가지마. 빵도 쓸만하죠? 쓸만하고 고기 좋습니다. 아, 이게 <laughs> 지금 25시간이 지났습니다. 어저께 장사를 마치고 썰어 먹으려고 했는데 뭐 동무도 없고 또 귀찮기도 하고 해서 해동기에 감아놨습니다. 해동기는 한번 갈아주긴 갈아줬는데 지금 뭐 엄마가 집에 있어서 엄마 한 접시 썰어 주려고 합니다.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 숙성회를 하루 이상 숙성시킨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래도 한번 살이 어떨지 기대를 가져봅니다. 확실히 수분이 다 날라가서 정말 찰집니다. 감성돔 같은 경우에 이 정도 시간이 됐으면 굉장히 무를 건데 지금 칼 들어가는 느낌은 무른 느낌은 안 나네요. 수분기가 다 날라가서 이게 지금 탈피가 굉장히 어렵겠는데요. 아이고야, 벌써 시작부터 지금 <laughs> 끊어 먹었습니다. 자, 기름이 좀 올라온 것 같나요? 조금 과장되게 표현해서 살이 찰지다 못해 약간 찐득찐득한, 이 활어로 썰어 먹었으면 굉장히 맛있었을 것 같은데. 이 숙성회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와, 지금 고기 상태가 어떻게 썰으면 맛있게 썰릴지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숙성시킨, 좀 장시간 숙성시킨 녀석들은 이 이도기로 쓰는 게 낫더라고요. 좀 굵직굵직하게. 와, 이 육질이 25시간이나 지났는데 지금 육질이 장난 아닙니다. 자, 자, 이렇게 반마리가 또 이쁘게 나왔습니다. 반마리는 그냥 친구 줘야 되겠습니다. 뭐 지금 썰리는 느낌이 활어보다 더 단단한 것 같은데, 제가 감성돔은 숙성을 처음 해봐갖고. 자, 이렇게 또 반마리는 친구 녀석 야식 먹으라고 딱 주면 되겠죠.
우리 순자 이제 이 맛평가. 이게 하루 이상 숙성시켰는데 과연 활어회를 좋아하는 할머니 입맛에 맞을까? 은호야, 니도 한 잔 먹어봐봐.
뭐에 찍어 먹어?
이거 난 와사비 한번 찍어. 와, 이거 썼는데 너무 땡글땡글한 기라.
안 쳐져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얼마나 땡글땡글한지.
이거 얼음 같네, 이거.
우와, 장난 아니다.
맛있나?
이거 뭐야?
음,
술 한잔 줄까?
아무거나.
진짜 맛있는데?
우와, 처음에 먹어봐봐. 팔아도 되겠다. 내가 아까 썰면서도 약간 느낌이 너무 땡글땡글한 기라.
썰면
이거 하루 지난 거라고 믿어지겠나?
믿어지는데.
이게 어제 9시에 잡은 거니까 벌써 지금 몇 시고 지금? 어우씨.
맛있다.
그 숙성된 맛도 또 있어.
저거 감칠맛도 없어 많이 올라오네.
감칠맛이 많이 나서.
예.
맛있다, 이거.
맛있네.
근데 이거
이야, 이 뭐야?
잘못하면 맞지? 물이 저거 될까, 이가.
아니, 이게 수분이 잘 잡히긴 잘 잡혔어.
그러니까 잘 잡혔어, 그래.
근데 이게 밤에는 어쨌는 밤에는 팔아먹나? 밤에 남았나?
참돔이랑 완전 천지 차이네, 맞지?
감성돔 비싸지?
이게 지금 이거 원가 35,000원. <laughs> 반마리. 이야, 괜찮은데?
감칠맛이 좋다.
아니, 그리고 살이 별로 안 물러지네.
음.
맛있다.
한 점 더 먹어봐라. <laughs> 이게 지금 우리는 또 숙성이 별로 안 좋아하는데, 맞지? 이거는 진짜 맛있네.
근데 감칠맛이 맛있다.
이거 뭐야?
그러니까 식감 땡땡한
감칠맛 진짜 많이 올라.
이거 뭐야?
다 같은 고기야.
아, 다 같은 거야?
근데 식감도 식감 안 물러서 좋은데 감칠맛이 맛있다 이게.
음, 맛있어.
어때?
아니, 나 원래 간장 잘 안 찍어
안 무르다.
아니, 기다려.
먹는데 이런 감칠맛이 맛있는 거는 진짜 딱 간장만 찍어 먹으면 맛있다.
멀리지 그래. 그래 좀 알맞게 나오지.
쫄깃쫄깃하지?
이거 한잔 먹어. 할리 마늘이가 맞네.
합격!
탈락.
합격!